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세븐 카복입니다. 스타시티즌적으로 매우 지루한 10월인데요. 드디어 올해 엑스포 이벤트 소식이 떴습니다. 관련 소식 같이 살펴보시면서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는지 알아보시죠. 먼저 2022년 엑스포 이벤트는 국내 시간 11월 19일 토요일 새벽 1시에 시작됩니다. 우리들 입장에서는 사실상 금요일 저녁에 시작하는 거라서 아주 기분 좋게 밤새면서 구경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엑스포가 끝나는 날짜는 11월 30일이고요. 따라서 11월 19일부터 11월 30일까지 무료 플레이가 진행됩니다. 스타시티즌을 최근에 관심있게 지켜보셨던 분들은 이번 엑스포 기간에 무료로 체험을 꼭 해보세요. 엑스포 전시회가 열리는 장소는 마이크로텍 뉴베비지로 보이는데요. 올해 인빅투스 이벤트가 오리손에서 진행되어서 엑스포도 오리손에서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의외네요. 아무튼 올해 엑스포 테마색은 붉은색입니다. 따라서 엑스포 테마 함선 스킨도 붉은색으로 나올 것 같은데 붉은색은 3배 빠르니까 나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엑스포 하면 제일 기대되는 게 신규 공개 함선이 무엇이냐는 건데요. 일단 올해 엑스포의 메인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드레이크사의 신규 함선들이 빵빵하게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모두가 다 아는 커세어가 구현될 예정이고요. 3.18에 구현되겠지만 salvaging 함선 벌처도 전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엑스포 홍보 영상으로만 공개된 함선인데 이 중형인지 대형인지 모를 상당히 큰 드레이크사의 컨셉 함선 하나가 올해 엑스포 때 공개되려나 봅니다. 어떤 함선인지 어떤 역할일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그 외 소문으로 무성했던 엠빌 파이시스 응급차 버전이 홍보 영상에 슬쩍 등장했습니다. 의료 침대를 보유한 것으로 추측되는 이 초소형 함선이 만약 실제로 공개 및 구현된다면 아마 커틀라스 레드 망할 듯. 자, 여기까지가 현재 알 수 있는 엑스포 정보들 취합해봤는데요. 이것들 외에도 무엇인가 깜짝 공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새로운 소식들 들려오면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했던 10월 잘 마무리하시고요. 아주 즐거운 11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 유바!